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가송인테리어목공기술학원 원장 유광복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올겨울처럼 이렇게 좀 날씨도 춥고 그랬는데요. 최근에 이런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그런 온정의 손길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이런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 며칠 전에 수료한 인테리어 목공 46기 과정을 수료하신 분 중에서 수강하시는 동안에도 같은 이제 기수분들끼리 분위기 조성에도 많은 노력을 해주셨고 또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밝은 표정으로 또 세상을 밝게 하고 건전하게 하고 또 긍정적으로 살아가시는 그 한 분을 제가 소개해 드리고자 오늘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수료를 하면서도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며 저희 뭐 홈페이지에 있는 그런 이미지를 또 따로 뽑아 가지고 이렇게 사실 요즘 이런 인화지로 출력된 그러한 이미지 좀 오랜만에 보시는 것 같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제가 뭐 필름 카메라 쓰던 시절에야 그때는 뭐 많이 접했던 거지만 참 오랜만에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면서 오랜만에 이런 옛날 필름 카메라처럼 필름 카메라로 출력한 그러한 내용물의 사진을 오랜만에 만나게 됐습니다. 자, 이미지를 보게 되니까요. 이분이 이제 홈페이지에서 몇 장을 추출을 하셨는데 제 홈페이지에 초기 화면에 나와 있는 인사말에 나와 있는 이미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 46기 이제 기수님들과의 그 이제 수료 사진 중에 또 같이 한 장을 출력을 해주셨네요. 자, 이번에 또 2023년도 이제 서울신문에 게재됐던 우리 유미 실장님하고 같이 찍었던 그 이미지도 같이 한번 포함을 해주셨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실장님하고 같이 밝게 웃는 모습이 담겨진 이 사진 한 장을 또 출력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생각해봐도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표정이 항상 굳어있고 딱딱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조금 너그럽게 저도 얼굴 좀 한번 펴고 좀 밝은 모습으로 한번 찍고 싶어서 이런 따뜻한 손길이 있을 때 그러한 이제 긍정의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저희 학원에서 수강하시는 다음 기수분들, 현재 진행 중인 그런 교육 과정에 따뜻한 마음을 베풀어야 되겠다, 그런 또 다짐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분들이 세상에 많이 계셔야 세상도 맑아지고 또 요즘처럼 힘든 시기에 경제적으로나 마음적으로 힘든 시기를 이겨나가는데 많은 에너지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면서 오늘 몇 가지 사진에 담아진 그런 내용과 또 별도로 편지까지 이렇게 써주셨어요. 직접 친필로 편지를 써주셨는데요. 이름을 밝히기가 좀 그래서 46기 누구누구 님이신데 제가 나중에 따로 이렇게 출력을 해서 글씨 보실 수 있도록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미지 찍어 가지고요. 자, 읽어드리면은 저는 사실상 뭐 직함으로 보면은 원장이죠. 저희 학원의 원장이고 한데 저한테 목수님이라고 이렇게 호칭을 붙였어요. 아, 이런 말 정말 듣기 오랜만에 제가 들어봅니다. 저는 진정한 목수입니다. 벌써부터 제가 어언 목수 생활 한 지가 지금 50년이 넘어갔습니다. 51년 차가 돼가는데요. 거의 반세기 동안 목수로서 생활을 해왔고 앞으로도 또 목수로서, 목수다운 목수로서 <laughs> 그렇게 살아갈 생각입니다. 저한테 이러한 호칭을 붙여준 그 첫 문구부터가 제 가슴을 훈훈하게 해줍니다. 유광복 목수님께, 목수에게는 그 어떤 직업보다 빛이 나는 멋진 직업입니다. 한 달 동안 가송과 함께 이를 경험해 볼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가송에 담긴 소나무처럼 오래오래 계셔 주세요. 아, 이런 짧은 글 내용 속에 얼마나 많은 깊은 전해지는 마음이 담겨 있겠습니까? 이분은 이미 이제 수료하고 떠나셨지만 지방에 계시면서도 이 근처에 유학 오신 것처럼 숙소까지 준비해 가지고 거의 한 달여를 46기 분들과 화목한 분위기를 이끌어 가면서 좋은 에너지를 세상에 많이 퍼뜨렸던 그런 행복 전도사 한 분이 있었기에 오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사진 한 장이 들어있네요. 이 편지 봉투 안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 내용의 축소판이에요. 아마 이렇게 작게 해주신 거 보니까 뭐 핸드폰이나 아니면 차량에 꼽고 두고두고 가까이서 볼 수 있도록 그런 모습을 찍어서 명함 사이즈로 따로 빼주신 것 같아요. 아, 참 오랜만에 이런 훈훈한 마음을 전하는 분이 있어 여러분과 함께 이 좋은 내용을, 긍정의 에너지를 같이 전달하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물론 뭐 이런 분보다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시는데 긍정의 에너지로 좋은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분들의 어떠한 마음 하나하나가 힘든 세상을 또 밝게 해주고 좋은 세상으로 나가는데 그러한 역할을 해주지 않았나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사무실에서 다 퇴근들 하고 저 혼자 남아가지고 바로 이 영상을 찍고자 했는데 미루다 미루다 보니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이제 매듭을 짓기로 하고요.
지금 밖에서 사람들 만나봐도 사실은 좀 힘들고 어렵다는 분들이 그런 얘기들을 많이 이제 접하게 됩니다. 저희도 물론 뭐 편하게 지내는 그런 형편은 아닙니다만은 또 간혹은 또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힘을 얻어서 또 열심히 해서 다음 기수분들, 또 저희 학원을 방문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러한 온정의 손길 저도 베풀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